빼어난 자연경관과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고장. 예로부터 전라북도 고창은 대문밖만 나서도 볼 것 많고 갈 곳 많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곳. 고창의 숨결을 만나러 떠납니다. 전라북도 서남단에 위치한 고창. 서북쪽으로는 서해, 동남쪽으로는 영산기맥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호남 평야의 끝자락에 솟은 구릉지대로 예로부터 풍요로운 문화를 꽃피웠죠. 지대가 높고 들이 넓다 하여 고창으로 불렸습니다. 살기 좋은 이 땅이 오늘날 주목받는 건 선조들이 물려준 문화유산의 보고라는 점. 이곳엔 보물 사적을 포함해 지정된 문화유산만 총 102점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으뜸이 되는 곳은 죽림리 일대의 세계문화유산 고창 고인돌 유적지입니다.
한반도에는 고인돌이 한 3만 기 정도 분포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여기 고창군에 1600기 정도가 확인이 되었었고요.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거대한 석조물들. 고인돌은 커다란 덮개돌을 받침돌로 괴었다는 뜻에서 붙여진 우리말 이름으로 일반적으로 무덤방을 만들고 덮개돌을 덮은 형태를 가집니다.
이게 탁자식이라고 하는 고인돌이고 유령지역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상석의 두께가 두껍습니다. 아마 이제 이 지역의 바둑판식 고인돌과 일정 부분 결합 과정에서 나타난 형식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저게 이제 전형적인 바둑판에 받침이 있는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바둑판식 고인돌이라고 합니다.
땅속 무덤방 위에 바로 덮개돌을 올린 개석식. 여러 장의 판돌을 덧대어 만든 지상석곽식 형태까지. 고창에는 상석무게 10여 톤부터 300여 톤까지 다양한 고인돌이 있습니다. 1톤 바위를 1.6km 옮기는데 장정 20명 정도가 필요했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인력이 동원됐을지 상상이 가지 않는데요.
고창에 이렇게 많은 고인돌이 분포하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최적지였음을 상징적으로 말해줍니다. 때문에 당시 한반도 내에서 큰 영향력을 갖고 경제적 풍요를 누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선사시대 때부터 번영한 고창을 한반도 첫 수도라고 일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풍요와 문명의 증거였던 고인돌 유적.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으로 하나둘 모여드는 건 자연스러운 삶의 이치였을 겁니다. 비옥한 토지와 천혜의 자연환경 덕에 선사시대부터 옛사람들은 고창에 터를 잡았죠. 기원전 1500년경 한반도엔 수많은 소국들이 세워졌습니다. 그중 마한을 이루던 54개의 소국들 가운데 고창 지역엔 모로비리국이 있었는데요. 지금의 전라도 지역에 백제가 건국되기 전 청동기 문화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성장한 모로비리국. 오랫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마한의 흔적이 11년 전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모로비리국의 존재를 세상에 알렸던 역사적 장소 봉덕리 고분군을 찾았습니다. 총 4개의 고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봉덕리 고분군. 그중에서도 1호분은 지금까지 발굴된 마한 고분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또한 대규모 자연구릉을 깎아 지상에 석실을 만들었다는 점이 독특하죠. 1호분의 5개 석실과 2개의 옹관묘 등 다수의 매장시설이 벌집처럼 이루어진 구조는 마한 고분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분군의 독자적인 특징으로 화려한 출토 유물도 한몫했는데요. 용과 연꽃, 새의 문양으로 장식된 금동신발과 중국, 일본과의 교류 증거가 되는 중국식 청자, 작은 단지로 장식한 구멍 항아리와 그릇 받침까지. 한반도의 첫 수도라는 별칭과 함께 마한시대의 중심이 되었던 고창. 모로비리국은 또 하나의 역사적 자긍심입니다. 서기 557년 고창 일대를 백제 위덕왕이 다스리던 시절 아름다운 사찰 하나가 이곳에 생깁니다. 선운산 북쪽 기슭의 자리에 멋진 장관을 연출하는 이곳은 과거 89개의 암자에서 3천여 명이 넘는 승려들이 수도했던 천년고찰입니다.
서기 557년에 검단선사라는 분이 최초로 창건을 하셨습니다. 이곳은 원래 연못이었는데요. 이 연못을 메우고 사찰을 짓게 되었습니다.
당시 눈병이 많이 유행하는 관계로 이 근처에 있는 주민들이 이 눈병을 낫기 위해서 연못에 숯과 바위를 넣어서 메웠다고 하는 전설이 있습니다.
언뜻 봐도 기품이 느껴지는 6층 석탑. 그 뒤를 묵묵히 지키는 선운사 대웅전. 안쪽으론 삼존불상이 오는 이를 반갑게 맞아줍니다. 칠포의 웅장한 규모의 아름답기로 유명한 천장벽화까지 조선 후기의 장식적인 면모가 돋보입니다. 만세루에 도착해 차를 공양해 주신다는 진용 스님.
이 만세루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한 250년, 300년 정도 됐고요. 보기 드물게 누각 중에서도 상당히 큰 누각에 속합니다.
아, 예.
이런 큰 누각은 아마 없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건물은 또 보존 가치가 높고 또 약간 특이한 건물이기 때문에 올 6월에 보물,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이 됐습니다.
예.
울창한 숲길을 따라 1시간 정도 걸어 선운사의 산내에 있는 작은 암자로 향합니다. 백제 위덕왕 24년에 창건된 도솔암. 미륵불이 있는 도솔천궁이라 해서 도솔암이라 했습니다.
여기 도솔암에는 암벽을 깎아서 만든 미륵 부처님이 계신데 보물 1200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도솔암도 그 아울러서 유명해지게 된 겁니다.
조금 걷다 보면 도솔암의 상징과도 같은 마애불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체 1550cm, 절벽에 새겨진 압도적인 크기와 인자한 미소. 천년고찰로서의 품격을 지키고 있는 선운사는 선운산 자락에서 여전히 고창의 숨결을 빛내고 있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는 고장 고창. 이번엔 과거의 시간을 그대로 살고 있는 특별한 곳으로 향합니다. 읍내리에 온전히 자리 잡은 고창읍성은 조선 전기의 읍성 중 전국에서 원형이 가장 잘 보존된 성곽으로 꼽힙니다. 성곽을 따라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연석으로 다듬은 뱀돌을 층층이 쌓아 올린 흔적이 오래된 정취를 느끼게 합니다.
고창읍성 축성에 대한 기록은 명확하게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그 동국여지 승람의 고창읍성에 대한 기록과 그 고창읍성 성돌에 새겨진 각자성석에서 계유소축 송지민이라는 문구와 축성에 참여했던 고을명 등을 통해 살펴보면 1453년 단종 1년에 축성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대적 상황을 살펴보면 왜구의 침입이 우리나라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빈번함에 따라 읍성이 축성되는데요. 고창읍성 역시 그 서해안 일대에 연접해 있고 호남 내륙을 방어하기 목적과 고창 지역을 통치하기 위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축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창읍성에는 이외에도 돌을 머리에 이고 성곽을 밟는 의식인 답성놀이, 즉 성밟기 축제가 벌어진다고 합니다. 한 바퀴를 돌면 다리병이 낫고 두 바퀴를 돌면 무병장수, 세 바퀴를 돌면 극락승천한다는 전설이 담겨있는 놀이입니다. 고창읍성에 올라와 보니 흘러간 옛 시간들이 아련히 느껴지는 듯합니다. 고창 사람들은 국가가 위급할 때마다 들고 일어나 의를 다해왔습니다. 백제 부흥운동, 임진왜란의 의병활동을 거쳐 근대에는 동학 농민혁명의 발상지가 된 고창. 구적산 9골에서 내려오는 물로 형성된 모래사장에서 많은 농민군들은 훈련을 하고 혁명을 이끌어갔습니다.
1894년 1월 당시 고부군수 조병갑을 농민군이 축출을 합니다. 그 이후에 안핵사 이용태의 횡포가 더 심해져서 결국 전봉준 장군을 중심으로 한 농민군이 이곳 고창 무장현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전봉준을 중심으로 농민군 지도부는 군사 대오를 갖추고 중앙정부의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무장에서의 봉기는 여러 고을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장봉기는 이제 고을 단위 봉기를 떠나서 전국적인 농민혁명으로 가는 출발점이 바로 무장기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창에서 무장기포는 동학 농민혁명사에 있어서 전국적 농민봉기의 출발점입니다.
동학농민혁명은 3.1운동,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거쳐 촛불혁명으로 이어지는 시민혁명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깃발 휘날리며 반봉건, 반외세를 외쳤던 길, 그 숭고한 정신을 잠시나마 느낍니다. 수천 년 동안 무한한 가치를 이어온 땅 고창. 청동기 시대부터 마한 시대 모로비리국, 조선시대에 걸쳐 근대에 이르기까지 이 땅의 수많은 이야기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먼 훗날 고창의 미래에는 어떤 문화와 유산들로 가득 채워지게 될까요?